네, 일단은 인사는 일어서서 드려야겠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덴탈위키 권순진 강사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내용은 따라하면 완성되는 임시치아 레시피예요. 그래서 오늘은 구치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구치부는 일단은 저희가 그 매뉴얼을 말씀드리기 전에 치아 하나하나의 특징들을 좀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 특징들에 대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를 해야만 나중에 그 매뉴얼을 공부할 때 거기에 있는 수치들을 굳이 안 외워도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숫자를 다 외워야 되는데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그거 외우는 거 정말 싫었잖아요. 사실 저도 외우는 수업이 제일 힘들었거든요. 이해하는 수업이 더 쉽고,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게끔 해드리려고 이론 공부를 먼저 1시간 하고 나머지 3시간은 이제 실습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실습을 할 때는 저희는 쉬는 시간 따로 없어요. 이론 공부하고만 쉬는 시간이 있고요. 그 이후에는 자유롭게 그냥 화장실 가고 싶으시면 나가셔서 가셨다가 다시 오셔서 조각하시고, 그리고 저는 여기를 계속 돌아다니고 있을 거예요. 그때 계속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봐드리는 식으로 이렇게 실습 시간이 진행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선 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치과 기공사예요. 그래서 저는 치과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기공소에서 일을 하다가 현재 치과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 치과를 왔더니 가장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이제 임시치아더라고요. 그래서 임시치아를 저는 이제 전문적으로 기공과를 나왔고 형태학도 공부를 하고 최종 보철물까지 다 만들었기 때문에 형태를 잘 알고 있지만, 이제 이 부분을 머릿속에 놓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조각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희 선생님들을 알려드리면서. 그러다가 저만큼 이제 최종 보철물을 안 만드셨기 때문에 어쨌든 그거에 대한 베이직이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하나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완성되는 걸 할 수 있게끔 그 매뉴얼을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매뉴얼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치아를 막 세분화해서 그걸 자르고 그걸 깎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좀 많이 깎아보셨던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오히려 안 깎으셨던 분들이 이건 조금 더 빠르게 습득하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 하셨던 습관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근데 조각을 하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처음에 하실 때는 조금 낯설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그거 참으시고 계속 매뉴얼 똑같이 따라서 계속 조각해주세요. 그럼 나중에 이게 내 손에 익숙해지고요. 그러면 어느 시기가 돼도 굉장히 빠른 시간에 조각을 할 수 있어요. 실제로 나 5분 만에 조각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5분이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갖고 있느냐. 단지 그냥 동그란 상태에 컨택과 마진, 교합만 안 닿은 상태인지 아니면 교두 분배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지 이 차이는 있거든요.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건 5분 만에 조각을 하지만 그냥 동그랗게 교합도 완전 언더에 컨택만 살짝 닿아 있고 이런 상태가 아니라 치아 형태를 제대로 갖춘 모양을 5분 만에 깎기를 알려드리길 원해요. 그래서 할 때 로빈슨 브러쉬 이렇게 두 개로 마무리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병원에서도 연습하실 때는 모델은 핀 작업한 모델 말고 지금처럼 이렇게 마진이 살아있는 그 뺐다 꼈다 하는 모델 말고 이런 모델로 쓰셔야 되거든요. 근데 모델을 구하기가 만약에 힘드시면은 기공소에다가 impression 달라고 하세요. 이렇게 발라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수긴요? 그런 건 좀 다를 수 있겠죠. 근데 레진 이렇게 가루 젓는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하악에 레진이 있는지 지대치는 혹시 레진 코어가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 환자분 아 해보세요 라고 하면 뒤에도 벌어져 있거든요. 여기도 다시 한번 지그시. 근데 이때는 여유분 2C 잘라주셔야 되고 지금 여기에서 변형되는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라 면으로 형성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distal도 contact area V. 그리고 마진. 마진은 가장 바깥에 튀어나온 선이 마진인데 여유분 있게 가장 들어간 부분에 샤프심을 그릴 거예요. 컨트롤 해주셔야 되고 이 컨트롤은 연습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이라도 무언가를 깎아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평평한 평면을 만들어 본다든지 V자 모양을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이 레진과 이 툴을 사용할 수 있는 연습은 집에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전체 마진을 이렇게 45도로 돌려요. 2분의 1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 3분의 1까지 깎고 여긴 다듬질 할 거예요. 여기는 마진까지 또 깎아주고 그래야 여기가 제일 튀어나온 부분이 되겠죠. 자, 방망이 교두 45도로 여기 처음 선까지 그냥 연결해. 45도가 왜 어려우면 이 단계만 잘 하시면 선과 선 부분만 삭제해주면 돼요. RPM을 낮춰야 돼요. 세게 돌리면 얘가 다 깎아요. 레진을. 그렇게 절삭력이 세요, 이게. 그래서 살살 밟아서 켜주시고 이 그루브 얘 좀 휘었네. 그루브를 이렇게 똑똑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그루브를 톡톡톡톡톡.